사람들은 이게 어떻게 사용될 것인지 묻는데 이민규화국에선 이미 더 나은 여권으로 인간의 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카드 속에 마이크로칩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의 손을 넣고 카드를 넣으면 그것이 여러분의 손을 읽고 여러분이라는 것을 인식합니다. 그러나, 만일 여러분이 카드를 사용하기 원치 않는다면, 여러분은 손안의 집을 가지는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2만 명의 사람들이 손안의 마이크로 칩을 선택한 것을 볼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받게 만드는 일은 그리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은 그것을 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요한계시록을 한번 살펴봅시다. 마이크로 칩이 제조되는 것을 막으려고, 시도하는 나의 노력 가운데.